대리 만족할게요. 아, 공인샵 못 가신 분들이 좀 있구나. 네. 아, 사신 분들도 있고. 내가, 내가 특일 세 장 뽑을게. 아니, 뭐 특일 두 장 뽑는 게 그 뭐 그리 어려운 일이라고. 아, 부럽지만, 나도 한 번도 해본 적 없지만, 나도 할 수 있는 거잖아. 삼촌님도 못 구하셨구나. 자, 뜯어봅시다. 칼, 칼. 와, 퓨전아츠다. 퓨전아츠. 애덤 시작 전 김치국물 논란. 저 김치 별로, 김치 별로 안 좋아해서 다른 걸로 해주세요. 김치국 마신다는 표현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야, 역시 두껍다. 역시 서른 팩은 달라. 이십오 주년 맨날 열여섯 팩만 뜯다가 이런 거 하니까 되게 묵직하네요. 와, 묵직해, 묵직해. 묵직하다잉. 야, 뭐 특이 두 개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에스알 왠지, 왠지 진짜 샹델라 나오면 좋겠다. 샹델라 에스알 멋있더라고요. 네. 퓨전아츠 저는 중앙 미니빌에서 두 개 구하고 서면 미니빌에서 두 개 구했습니다. 일단 저는 마천 때, 창공 때 에스알을 못 먹은 박스가 몇 개 있었어가지고 사실 에스알이 나오는 것만으로도 만족할 겁니다. 해무기, 목나, 카르비, 핫과 덴트와 콘. 네, 샹델라 에스알은 아니고 다행히 슬리브를 끼웁시다. 네, 팩 많은 거 기분 좋네요. 야, 든든하다잉. V 한 여섯 개에서 그러면 일곱 개 정도 나오는 것 같네. 못해도 맥, 브이맥스 합쳐서. 야, 오랜만에 쓰레기 엄청 늘어나 있구만. 일단 이번에 쓰일만한 그런 덱 소스들 막 많이들 말씀하시던데 여긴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여긴 없었어. 덱 소스. 필수 카드들을 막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다들. 합성 예술이라고 말하면 다음 영상 조회수 이 이상 나올 거예요. 전지충이 필요하다던가? 전지충이, 그리고 아이엔트, 비리디온, 멜메탈. 멜메탈 홀로. 요새 홀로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그냥 세로로만 줄 찍찍 그어놓은 거 이게 무슨 멋인지도 잘 모르겠고. 역시 썬문 X, Y, 비더블유가 훨씬 더 카드가 이쁘다. 네, 창공 스트림이 데로트 스트림이며 퓨전아츠는 샹델리아. 샹델라는 근데 이뻐서 괜찮아요. 요식리스가 많이 나오면 그건 좀 부담돼. <laughs> 저는 샹델라는 좋아해서요. 아, 맞아. 이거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왠지 필요하다고 한 거는 슬리브 처리하고 싶다. 왜냐면 제가 만약에 게임을 안 하더라도 누군가에게는 필요한 카드가 되니까 일단 슬리브 처리하겠습니다. 첫 팩부터 V 깔고 가면 되게 잘 안 나오던데, 경험상. 미끄래곤, 강철톤. 광고 카드 좀 볼까요? 아, 트레이너스 에너지 소개. 네, 퓨전이란, 퓨전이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로 새로운 강력함을 만들어내는 배틀 스타일입니다. 정해진 틀에 얽매이지 않고 각자 최강이라 믿으며 갈고 닦은 기술로 배틀을 한다. 그렇다고 합니다.
꼬북등장님 뭐요? 꼬북등장님 그 생각하고 말해요. 그 배 아프게 하지 말고. <laughs> 카밀라 에이치알로 나왔어요? 카밀라 에이치알은 조금 뭔가 좀 애매한데? 일단 축하드립니다. 에이치알 나온 게. 네, 피카피카님 안녕하세요. 네, 팩 같은 느낌이 좋아서 포켓몬 카드 하는 사람도 있던데. 어, 잠시만. 잠시만. 뭔가 하, 뭔가, 잠시만. 이건가? 여기 있나? 서포터네요. 아, 서포터다. 서포터다. 누굴까? 걔 남자 서포터 누구죠? 걔, 걔 들어있지 않나? 왠지 남자 서포터 같은데? 헤이터스 파크. 아, 쉽지 않다. 서포터다. 네, 빨리빨리 넘어갑시다. 테오키스 이거 완전 일경 연결 퓨전 개멋있어요. 이거는 슬리브 처리해야지. 야, 저 에스알 저 서포터인데? 포켓몬 센터 아, 쇼, 쇼핑했습니까? 잘하셨어요. 아, 어, 어. 아, 그 삼 인방인가? 아, 오케이. 아, 다행, 그나마 다행입니다. 예, 이 카드 원했거든요. 네, 이 박스는 이제 볼장 없어요. 아니다, 브맥은 한번 뽑아보고 싶다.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이거 생각보다 실물이 훨씬 이쁜데요? 역시 인물이 괜찮은 애들끼리 뭉치면 괜찮아. 분홍장이 크로스 씹어 이거 필요하다면서. 네, 이제 특일이 나오면 됩니다. 에스알 서포터 나오면 특일은 안 나오던데? 다음 박스 하나만 더 뜯어볼게요. 스트린더. 이거 삐딱하고만. 스트린더. 아니 이거 <laughs> 이 심장마비 오십 견 이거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하는 게 맞나? 샤이닝펄 요새 계속 딴짓하고 있어요. 그 지하 대동굴에서. 이거 브이맥스인데 뭘까요? 창델란가? 댄스 댄스. <laughs> 얘가 데로트예요. 내가 봤을 땐 얘가 데로트야. 야, 진짜 하나도 안 기쁘다. 브이맥스가 차라리 데오레가 훨씬 귀엽지 않나요? 하나도 안 기쁘다. 아, 쉽지 않다. <laughs> 쉽지 않다. 도도새님 안녕하세요. 예, 요싱리스. 흑일 두 장이면 진짜, 아니 근데 원래 꿈나무님이 카드박스 할 때 진짜 운이 좋으신 분입니다. 오십 경운이 영어로 뭔지 아세요? 뭡니까? 웃을 준비하고 있을게요. 나를 웃겨줘. 이거 드래곤 문양 들어간 거 되게 이쁘네요. 엔티골, 그레런치, 흑진.
펄스멍이 더 많이 나와요. 펄스멍 그래도 샤스 때보다는 멋있게 생겨서 괜찮던데. 저 가디 좋아하는데 이번에 가디 마음에 듭니다. 후파 V, 어, 후파 V 누구 뽑는 거 못 본 것 같은데? 아, 이 맞다. 얘도 있었죠? 어, 후파 V 좋아. 좀 무섭긴 하지만. 아니, 이거 잘못 뜯겼다. 아. 요싱이 특이란 탐니스가 귀여워서 가지고 싶네요. 아, 맞다. 옆에 작을 그 조그맣게 있는 애들 귀엽던데. 프로즌 숄더즈요? 프로즌 숄더즈 <laughs> 그게 오십 견이야. 딴 거 빨리. 아까 그 문제 내신 분 어디 갔어요? 후파 멋있네요. 오십 견으로 웃겨주시려고 했던 거 아닌가? 왜 웃을 준비를 해놨는데 웃기질 않는 건가? 라티아스 이번에 어 카밀레 반짝 이것도 슬리브 처리해야죠. 박스를 몇 박스를 뜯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지금 오늘 네 박스를 구했는데 어 라티아스도 넣읍시다. 네 박스를 구했는데 어쨌든 오늘 한 두 개 정도 뜯고 내일 모레 이렇게 또 하나씩 뜯을까 이런 생각 들기도 하고요. 해피서키님 특 후파 브이후파 계속 나오던데, 아 그렇습니까? 후파 특이 없지 않나요? 브이맥스? 아 에스알, 에스알은 있었던 것 같은데 아코스타, 어 아코스타 멋있는데요? 네, 돌고 있네. 어디 있어? 못 참냐 요새. 네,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연속 탄스타. 오십 견 피프티 독스 아닙니까? <laughs> 와, 저 사실 이런 거 좋아합니다. 네, 그걸 기다렸는데 말씀 안 해주시더라고요. 네, 바뀌어서 집 가서 올게요. 네, 몽이님 알겠습니다. 벤트 좋아하는데 나오셨네요. 아, 배 아프니까 좋아요 누를게요. 여러분 그 혹시 좋아요 깜빡하셨으면, 와, 대구리 왜 이렇게 멋있냐? 네, 대구리 멋있네요. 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네, 스펀지 글러브 그리고 모스노우. 실드 뭔가요? 오늘은 울트라 프로입니다. 코사노, 일레즌, 델케티, 가라르, 직구리. 어, 버터풀. 이게 브맥 라이징에 있는 캐터피랑 단덱이랑 쓰인다던데. 여기 나온 애들이랑은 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성능이 안 좋다던데. 왜 싫어요가 두 개죠? 두 개밖에 안 되는 거면 다행인가? 지금 V 좀 꽤 안 나오지 않았나? 이번에도 어, 메로에타도 있구나. 아, 투구포는 이거 좋다면서요. 잠시만. 이걸로 끝인가? V 하나, V 두 개, 에스알 하나, 브맥 하나 이렇게 나왔는데 팩은 한 여덟 팩 좀 남았나? 투구포는. 네, 타모님 안녕하세요.
배 아프니까 나도 싫어요. 아니, 어디서 배 아픈 걸 느끼신 겁니까, 여러분? <laughs> 아니, 어, 펄스멍, 그러네. 펄스멍 많이, <laughs> 많이 나온다던데. 샤스보다는 훨씬 나아요. 샤스 왠지 되게 애가 멍텅구리처럼 나와가지고. 아이, 계속 나오면 좀 짜증 나겠지만 어쨌든 괜찮네요. 퓨전아츠. 퓨전 에너지. 이것도 필요하다던데. 펄스멍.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라. 합성예술이라고 말해주세요. 합성예술. 그럼 여기 뭐 대단한 거 나옵니까? 별가사리, 버섯모, 깨봉이, 딱구리, 엘리게이, 우파, 우파, 우파. 게노세크트 나오면 좋겠다. 제발. 파크로, 별가사리, 이거 브맥 같은데 뭔지 모르겠네요. 버섯모, 윈디. 아이, 뭐 뮤 뽑는 게 어렵나? 뮤맥, 뮤 브맥 나왔습니다. 아까 뭐냐, 그 아까 그 로로아님 이벤트 때도 저 뮤맥, 뮤 브이맥스 걸렸거든요. 아이, 뮤 별거 없구만. 이 정도면은 제가 원하는 애들은 다 나온 것 같은데요. 어, 아, 게노세크트 안 나왔구나. 네, 아, 뮤 이쁜데? 어, 이쁩니다. 어, 다음 박스에서는 뮤 V 특이를 노리겠어. 아까 그 로로아님이 그거 했었거든요. 그 이벤트 팩 번호 몇 번을 몇 번 말해가지고 그 거기서 이제 그 히카드 나오면 주는 그런 걸 했는데, 어, 드래폴트 이거 되게 멋 이쁘네. 꼬맹이도 되게 이쁘네요. 그걸 했는데 제가 그걸 질렀어요. 썬더 promo 번호가 팔 번이거든요. 그래서 팔 번을 질렀는데 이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저 이거 한 장 땄습니다. 아까 이벤트로. 오늘만큼은 썬더가 좋았어요. 오늘만일 거야. 바디, 비리디온, 흔적의 큰 방울? 이것도 필요합니까? 넣어봅시다. 뭔지 모르겠지만. 네, 썬더랑 섞여. <laughs> 아니, 왜 다들 오늘 거만 컨셉인가요? 컨셉 마음 가는 대로. 네, 캐터피 이거는 그렇게 효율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 멜탄, 윈디, 윈디도 멋있네요. 라티오스다. 아니, 아까 라티아스는 뒤에 라티오스가 있던데 얘는 그냥 라티오스만 있네? 말이 이상하다. 탑로더, 탑로더 어떤 게 제일 좋아요? 탑로더는 울트라 프로는 워낙 뭐 그냥 유명해서 말씀드릴 게 없을 것 같고, 비씨더블유 거는 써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고요. 요새 카드셀 거 많이들 쓰시는 것 같아요. 크로스 스위처 이것도 필요하다며 슬리브 처리할 게 많습니다.
라틴 남매, 아, 암수, 나, 암수 나뉘어집니까? 누가 수컷인데? 목도리 키텔, 라티아스. 이게, 이게 데로트인가? 진짜? 아무튼 얘랑 요식니스랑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아, 아, 첫 박스 중복은 좀 그런, 그런데. 나올 만한 거 다 나왔죠? 지금 브이 네 개, 브이맥스 두 개, 에스알 하나. 그럼 이거는 이제 깡팩인데? 이런 건 이제 번개장터에 올려야죠. 팩 싸게 팝니다. 제가 그런다는 건 아니고요. 저는 못 참아요. <laughs> 그냥 다 뜯고 말지. 아니, 카메라가 갑자기 미쳤나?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건들지 않았는데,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혼란을 드려 죄송합니다. 아니, 지 마음대로네. 죄송합니다. 사기꾼 내손님. <laughs> 사기, 사기 안 쳐요, 저는. 어, 장크로코다일. 그렇습니다. 라이티닝에 올려. 혹시 브맥스 특일이 나올 수 있습니까? 그런 일 없습니다. 이거 세 개 다 깡팩인데, 그냥 저는 당당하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연 겁니다. 자, 첫 박스 이렇게 끝났어요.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자, 그래서 일단 첫 박스가 뮤 브이맥스랑 요식니스 브이맥스 이렇게 브이맥스 두 개 나왔고요. 펄스멍, 후파, 그리고 샹델라 두 개. 그리고 나온 게, 네, 서포터 나와서 다행입니다. 그나마 괜찮은 애들. 서포터 카밀레 말고는 이게 괜찮았거든요. 나오네요. 그리고 덱소스라고 해서 모은 것들 이게 다 맞는지 모르겠네. 라티오스도 맞나? 라티오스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뚜구푸는 필요하다면서요. 삼 대장이라던데 이번에. 그래서 뽑았습니다. 뽑은 게 아니라 슬리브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 박스 갈게요.